강제로 구해야지 뭐. 그치? 자, 3x제곱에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분해 공식으로 가자. X 짝수분해 공식 가니까는 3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그 다음에 9, 12. 그래서 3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는데, 자, 문제는 어디에서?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사이가 돼야 된다 그랬지. 자, 그러면은 플러스라고 생각해보자. 얘가 어차피 3점 얼마지? 거기다 3 더하니까 6점 얼마, 나누기 3 하면은 2점 얼마? 그지? 그러면 플러스는 안 되겠네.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는 마이너스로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다. 근데 맞냐 이거? 답이? 좀 깨름직하게 나오네. 자, 이렇게 얘기하면은 4단원이 정리가 됩니다.